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인자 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읽어드릴 그림책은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속의 동화작가인 고문영이 쓴 악몽을 먹고 자란 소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꿈 많이 꾸세요? 꿈을 꾸면 생생하게 현실처럼 그런 꿈이 있고, 또 어떤 꿈은 열심히 꿈을 꾸고 있는데 그 당시는 생생하게 기억이 나지만 자고 일어나면 까맣게 잊어버리는 그런 꿈도 있죠. 자, 이 악몽은 이 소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소년은 오늘도 끔찍한 악몽에서 깨어났어요. 꿈을 많이 꾸나 봅니다. 그것도 악몽을. 잊고 싶은 과거의 나쁜 기억들이 매일 밤마다 꿈속에 다시 나타나서 소년을 계속해서 괴롭혔죠. 잊고 싶은 나쁜 기억이 꿈으로 계속 나타난답니다. 얼마나 괴로울까요? 잠드는 게 너무나 무서웠던 소년은 어느 날 마녀를 찾아가서 애원했어요. 뭐라고 애원을 했을까요? 인어공주가 생각이 나네요. <laughs> 마녀에게 찾아가서 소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녀님, 마녀님, 제발 다시는 제가 악몽을 꾸지 않게 제 머릿속에 든 나쁜 기억을 모두 지워주세요. 그럼 당신이 원하는 걸 뭐든지 드릴게요. 무엇을 주었을까요? 소년은 지금은 나오지 않지만 음, 소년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주고 음, 나쁜 기억들을 다 지운 것 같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소년은 더 이상 악몽을 꾸진 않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조금도 행복해지지 않았어요. 붉은 보름달이 뜨던 밤, 소원의 대가를 받기 위해 드디어 마녀가 다시 그 앞에 모습을 드러내고 그때 그는 원망 어린 목소리로 외쳤어요. 뭐라고 외쳤을까요? 내 나쁜 기억은 모두 지워졌는데 왜, 왜 난 행복해지지 못한 거죠? 퀭한 소년이 그렇게 말합니다. 아, 그러자 마녀는 약속대로 아, 영혼을 거두기로 약속을 했나 봅니다. 그의 영혼을 거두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기억, 처절하게 후회했던 기억, 남을 상처 주고 또 상처받았던 기억, 버림받고 돌아섰던 기억, 그런 기억들을 가슴 한구석에 품고 살아가는 자만이 더 강해지고 뜨거워지고 더 유연해질 수가 있지. 행복은 바로 그런 자만이 쟁취하는 거야. 아, 가슴 한구석에 나쁜 기억들을 가지고 있는 자만이 행복을 쟁취하는 거랍니다. 그러니 잊지 마. 잊지 말고 이겨내. 이겨내지 못하면 너는 영원히 자라지 않는 어린애일 뿐이야. 영원히 자라지 않는 이 아니라 영혼이 자라지 않는 어린애일 뿐이야. <laughs> 여러분들, 음, 공감하십니까? 영원히 자라지 않는 어린애가 되고 싶지 않으면 나쁜 기억도 가슴 한구석에 품고 네, 이겨내랍니다. 그런 자만이 행복을 쟁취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오늘 밤에 어떻게 악몽을 꾸시겠습니까? <laughs> 아니면 좋은 꿈을 꾸시겠습니까? 그래도 저는 좋은 꿈을 꾸시라고 예, 두 손 모아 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건강하게 깊은 숙면 취하시기 바랄게요. 오늘도 인자김과 함께 감사한 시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Good night.